안녕하세요. 예, 아이를 낳고 처음 뵙는 복귀작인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이게 잘 할 수 있을까? 과연 나는 잘 해낼 수 있을까? 진짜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근데 그래도 좀 덜 욕을 먹고 끝난 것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참 저는 운이 참 좋은? 운이 참 많이 따라주는 배우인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항상 좋은 타이밍에 좋은 시즌에 항상 이렇게 함께 매 작품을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항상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을 늘 믿고 있기 때문에 그 힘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러니 여러분께서 좋아해 주시고 기대해 주시는 만큼 제가 무대에서든지 일상생활에서든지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좋은 사람으로 바르게 살아보겠습니다. 감사하고 너무 덥죠? 너무 더운데 지치지 않으실 수 있게 건강관리 잘 하시고 매일매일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달려보고 열심히 감사함으로 살아봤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Yes.